전화 좀 주세요. 신정환 복귀 시그널 ㄷㄷㅋㅋ. 신정환이 또 공중파 복귀하고 싶다고 말했어. 요즘 유튜브 예능 논논논 시즌이에 나왔는데 거기서 막 웃기게 어필하더라. 자기가 몸값 제일 낮은 상태라면서 전화 좀 주세요. 써줘 이러고 키읔키읔. 강병규한테는 너 너무 몸사리는 거 아니냐 이러고 무속인한테도 재조사 받으러 오라 했더니 쫄았다 이런 얘기 들으니까 살짝 당황하더라고. 또 백종원 관련해서 괜히 욕먹었다면서 난 백종원 본 적도 없고 사모님 소유진은 몇 번 봤다고 했는데 강병규가 왜 사모님이야 라고 또 깐족거림 키읔키읔. 그러니까 신정환이 갑자기 유진아 잘 살고 있지? 이러면서 영상편지 날려서 다들 빵 터졌지. 옛날 이야기로 날아라 슛돌이 얘기도 꺼냈는데 자기가 시즌 일 데리고 독일 월드컵 갔었다고 자랑했어. 지금도 그런 축구 예능 너무 좋다고 하면서 방송국 제작진들한테 전화 좀 주세요 하면서 슬쩍 어필했어. 요약하면 신정환 방송 복귀하고 싶어서 요즘 유튜브서 몸 푸는 중. 몸값 최저니까 써줘, 전화 좀 해줘 이런 느낌임.